야, 갔냐? 야, 갔냐?
야, 갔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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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간 거 같은데?
갔, 갔다. 보라, 아까 미안했어.
아,
너에게 꽃 선물할게. 아까 미안했어. 우리 화해할래? 그래, 너 꽃 주고, 너 꽃, 꽃 먹어서 너희들이 애를 낳아라.
야추요?
야! 와, 벌로 또 이 과제 깨는 건 처음이네.
아기는 어떻게 태어나요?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요?
쿵. 어우, 양도 있네요. 어, 한번 자, 어, 늑대다, 늑대. 어, 늑대가 양을 죽이는 이 현장을 제가 봤습니다, 이거.
우리가 털을 뛰면은
자, 뼈로 길들일게요. 길들였고요. 예. 넌 나의 따까리다.
따까리 정깔!
야, 벌, 야, 이거 일 차부터 저의 귀요미를 선물했습니다.
이름은 뭔가요?
이름은 뽀삐로 할게요. 헤이, 뽀삐. 앉아!
이 복날 되, 복날 되면 뽀삐가 아니라 복순이가 되나요?
앉아! 뽀삐, 앉아! <laughs> 아이, 뭔 소리야. 아유, 바다가 크구만.
남친은 복날인가요?
에?
뽀삐 남친은 복날인가요?
아, 왜 자꾸 그러는데.
아, 먹을 거죠, 먹을 거. 빨리 먹을 거.
저 해, 행운의 지형이거든요. 어, 저기 나오시네요.
빨리 먹을 거. 빨리 먹을 거.
줄까 말까, 줄까 말까.
아, 야.
안 죽네? 어? <laughs> 아, 존나.
너한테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.
화염.
아, 먹을 거 줄게, 먹을 거 줄게, 먹을 거 줄게. 치킨 다 줄게, 치킨 다 줄게. 이것도 다 줄게.
뭐 쓰세요.
어휴, 감사합니다. 어휴, 철이. 야, 이씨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저 아저씨가 너 잘 먹을 거야.
그래요.
너 조심해.
야, 뭐, 말보가.
<laughs> 야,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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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 나 진짜 죽어.
앉아! 어?
뽀삐야! 뽀삐! 선물! 야, 나 진짜, 뽀삐의 몸에서 이게 나왔어요. 내가 정지했어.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제가 먼저 먹었어.
이 유명하고 짱이야지! 야!
아, 뽀삐는 다시 만들면 되는데, 수응.
뽀삐가 장난이야?
예썰. 여기 철 넣어놓을까? 아, 쏘리, 쏘리.
미친년 저거. 피도 눈물도 없네 저거.
저거라니, 이름이 있는 사람한테.
돼지! 저 돼지 새끼 저거! 뽀.
말이 너무 심한데요. 첫 회차 이제 제목 뭐라 지을 거냐. 오늘 해야겠네. 첫 회차 이제 시작한 거랑 이제. 첫 회차부터.
첫회차 제목 악랄한 돼지가 내 뽀삐 죽였습니다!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
아, 둘째, 둘째 입양했습니다.
걔는 초복이 죽었으니까 이제 중복이 하자.
개씨양하지마. 셋째, 셋, 셋째도 길들였어요 지금.
말복이다, 걔는.
와, 진짜 말 진짜 심하게 한다. 자, 일로 와봐라. 자, 니가 삐삐고 <clears throat> 너는
어, 이게, 이게, 그린가? 개좁네.
너는 뭐하지 얘는? 삐삐와
얘는 그냥 춘식이요.
아이, 넌 뽀뽀야 뽀뽀. 삐
밀리언스 경 하자.
삐삐 뽀뽀야 삐삐 뽀뽀. 와, 정글도 네, 이 일차에 정글 가보겠습니다. 네, 정글은 이 일차에 가보겠습니다. 야, 이 일차에 정글 가는 생존기가 있다? 뽀뽀야. 뽀뽀야, 따라오지 마.
우리 엄마 뽀뽀, 아빠 뽀뽀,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친구.
안 돼! 내 고기! 안 돼! 내 고기! 떨어졌어.
이제 무사한지 모르겠지만 힘내세요.
<laughs> 제 고기가 물에 떠내려갔어요.
저런. 자, 노래를 하나 틀고 끝냅시다.
뭐, 주박스 있어요? 어, 뭐야, 만들었네? 아, 좋다, 좋다. 어?
어, 노래 소름 돋아.
왜요?
그, 이 앞부분은 힘, 엔딩송 같은데 뒷부분은 약간, 그,
뜨, 뜨, 뜨. 끝.